그런데도 거식증이 아니라 폭식증이 왔다. 이거는 감당할 수 없는 스트레스 속에 놓여져 있다라는 이야기로 보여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지웅입니다. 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계속 아이돌 관련 커뮤니티나 아니면 뉴스 기사나 이런 곳들에 츄 이야기가 올라오고 있고, 최근에 이메일로도 츄 관련 이야기를 좀 해달라, 너무 걱정이 된다 라면서 팬들이 많은 이야기를 남겨주셨습니다. 이달의 소녀에서 제일 유명한 멤버 뽑아보라 라고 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츄라고 하겠죠. 심지어 이달소를 모르는 분들도 츄는 안다, 이달소가 그래도 어느 정도 인지도를 쌓게 되는데 츄의 영향력이 컸다, 이런 거 여러분들도 다 아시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 츄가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그냥 방송에 보여지는 상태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더 심각한 상태라고 보고 있습니다. 소속사와의 분쟁, 그리고 멤버들과 떨어뜨려 놓으려는 회사, 츄의 혼마가 폭로한 여러가지 사정들, 이런 거 다 영상으로 제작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최근에 오은영 박사님 앞에서 츄가 이야기한 상태는 지금 폭식증이 와 있다라는 이야기였었죠. 이거 사실 아이돌에게는 있을 수가 없어요. 오늘은 아이돌 연습생들 가르치던 제 입장에서 츄의 상태 이대로는 안 된다 하는 생각에 영상을 한번 만들게 되었습니다.
뿅.
자, 제가 일단 심각하다고 느낀 점이 뭐냐면, 오은영 박사님이 나오는 프로그램에 츄가 상담을 받게 되는데 평소에 밝은 모습으로 지내고 있지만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뭐 그럴 수밖에 없겠죠. 아이돌이라는 직업 자체가 일단 굉장히 힘들고 스트레스에 취약한 분야인데 지금은 본인을 지켜줘야 할 회사가 그러지 못하고 완전 독고다이로 아이돌 생활을 버텨내고 있잖아요. 멤버들이라도 같이 뽀짝뽀짝 하면서 서로 간에 위로를 하고 한다면 그나마 조금 더 나을 텐데, 지금 뭐 블록베리는 이달소와 츄를 완전히 분리하려고 하고 있고 월드투어 때도 참여를 못했는데 이번에 또 콘서트에서 츄의 이름을 빼버리고 츄는 지금 블록베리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나가고 있고 거의 회사와의 왕래를 하지 않는 수준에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아무리 사이가 좋더라도 말이죠, 멤버들 스케줄이랑 본인 스케줄이 딱 나뉘어 버리고 회사와 왕래를 하지 않으면 말이죠, 틀어지게 됩니다. 아무리 사이가 좋아도 정서적으로 거리감이 생기게 됩니다. 이달소 같은 경우는 이번에 월드투어 도중에 살인적인 스케줄, 혹사 이런 타이틀을 달면서 월드투어를 돌고 왔잖아요. 츄도 분명히 힘들었겠지만 이달소 멤버들은 그 지옥 같은 스케줄 속에서 서로 의지하며 버틴 게 있단 말이죠. 그 사이에 츄가 없다는 거, 이거 정서적으로 거리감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군대에서도 똑같이 서로 힘든 거 다 알지만 훈련 다녀오고 나면 취사병들 보고는 야, 너네 훈련도 안 하고 개꿀 빨고 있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사실 취사병은 주말하고 휴일도 없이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잠도 못 자고 밥하고 저녁에 일과 끝나도 쉬지도 못하죠. 마음으로는 서로서로 힘든 거 다 알고 있는데 모두가 같이 고생하고 왔을 때 그 상황에 내 눈에 안 보이는 사람이 있다면 정서적으로 괴리감이 생길 수밖에 없단 말입니다. 회사가 아예 이달소 멤버들과 츄를 스케줄적으로 분리를 해버리는 게 이런 효과들이 분명 나타날 거고 점점 츄는 고립이 되고 있을 겁니다. 아무리 친해도 이달소 안에서 츄는 정서적으로 고립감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런 상황에서 츄의 아이덴티티는 뭐였죠? 인간 비타민, 이엔에프피의 화신, 뭐 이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본인이 힘들어하는 게 티가 나면 안 되는 상황인 겁니다. 츄가 방송에 나와서 이야기할 때 가끔씩 성공해야 된다, 아니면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하잖아요. 본인의 상품성이 뭔지 인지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이야기거든요. 내 셀링 포인트가 뭔지 알고 있다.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주는 포인트가 뭔지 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멋진 예술을 하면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 줄 거야. 이런 아티스트적인 면모도 중요하지만 사실 연예인에게 가장 중요한 건 이걸 인지하느냐 마느냐거든요. 그런데 츄는 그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본인의 셀링 포인트를 잃어버리면 안 되게 되는 거예요. 원래도 밝은 사람이겠지만 내가 힘들어도 밝아야 하는 사람이 돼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회생활용 가면이 점점 두꺼워지게 되는 겁니다. 이게 사람 미치게 만들어버리거든요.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워라밸이 있는 직업이 아닙니다. 내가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을 한다면 딱 내가 이때부터 이때까지 사회적 가면을 쓰고 집에 가면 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힐링하고 자유롭게 보낼 거야. 이게 가능합니다. 하루의 일과는 끝이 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고 매일 내가 에너지 게이지를 사용했다면 그 뒤에 다시 회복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츄같이 독고다이로 혼자 싸우고 있고 거기다가 인기까지 있는 상태면 이게 불가능해집니다. 츄가 저는 하루에 네 시간도 못 자요. 오늘도 세 시간 자고 바로 출근했어요. 이런 말 예능에서 가끔씩 하죠. 아이돌이 잠자는 시간이 세 시간인 게 뭐 집에서 다섯 시간 정도 쉬다가 유튜브 보다가 잠이 안 와서 세 시간 자고 이런 게 아니에요. 진짜 집 가서 딱 화장 지우고 자면 세 시간 자고 일어나서 바로 활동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가면을 벗을 시간도 없는 거고 그 끝도 보이지 않는 상태고 그러면 버틸 수가 없게 됩니다. 하루의 끝이 보이지 않는 상태인 거예요. 나의 하루에 네 시간은 전혀 없는 겁니다. 집이라는 건 휴식 공간이 아니라 체크 포인트가 되게 되는 거죠. 제가 유튜브 초창기에 광희 형님 영상을 만들 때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연예인은 일상생활에서의 진짜 내 모습과 사람들 앞에서 보여지는 내 모습이 구분이 되어 있지 않다. 그 갭이 적으면 적을수록 롱런하고 좋은 연예계 생활을 하게 되고 그 갭이 크면 클수록 점점 망가져서 결국 나중에 사고를 치게 되더라 라고 말이죠. 츄는 원래 굉장히 일상과 방송에서의 모습이 갭이 적은 진실된 모습이 사람들에게 와닿아서 사랑을 받았지만 지금은 그 모습이 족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힘든 걸 힘들다고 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힘들어도 나는 밝아야만 하니까, 나는 밝지 않으면 나의 아이덴티티를 잃게 되니까, 내가 힘든 게 보여서 방송국이 나를 안 불러주면 어쩌지 하는 고민들을 분명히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너무 절절히 보여서 츄가 웃고 있는 모습을 봐도, 밝게 방송을 하고 있는 모습을 봐도 이제는 마음이 짠한 마음이 더 먼저 들게 되는 것 같아요.
뿅.
자, 오은영 박사님 앞에서 츄가 했던 말은 이거예요. 음식을 미친 듯이 먹게 된다고 말이죠. 먹다가 너무 많이 먹어서 몸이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병원에 실려갈 때도 있었는데, 그런데도 내가 힘들 걸 알면서도 눈앞에 행복에 이십 분짜리 행복에 눈이 뒤집히게 된다. 지금 이게 어떤 상태일까요? 아까 말했던 이십사 시간 굴러가는 스트레스와 가면 속에서 나에게 힐링을 줄 상황이 전혀 안 되다 보니까 눈앞에 작은 쾌락에 눈이 뒤집히게 되는 거거든요. 내가 지금 당장의 행복 지수를 높이지 않으면, 이 스트레스를 쳐낼 만한 도파민이 분비가 되지 않으면 미치겠으니까 저런 자해에 가까운 폭식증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폭식증이라는 게 말이죠. 아이돌 연습생 기간을 거쳐오고 연예인을 해본 사람이라면 생기기가 굉장히 힘든 병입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거식증이 생겨나는 경우는 많아도 폭식증이 생긴다, 많이 일어나는 경우는 아닌 것 같아요. 연습생들 때부터 그 몸매 관리라는 거, 거기에 다들 세뇌를 받는다 이야기를 할 정도로 어릴 적부터 몸매 관리를 하도록 뇌를 절여놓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폭식증이 생긴다는 건 먹을 때 행복하지만 먹는 순간에도 계속해서 죄책감을 느끼게 되고 걱정을 하게 되고 쾌락이 오고 있지만 머리로는 죄의식을 느끼게 되는 상태가 되는 거거든요. 뭐 거의 마약하는 사람들이 머리로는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하면서 눈앞의 상황에 눈이 뒤집히는 것과 비슷한 상태인 겁니다. 마음 놓을 곳이 꼭 필요하다고 느껴집니다. 스케줄도 좀 줄여야 되고요. 회사와의 분쟁을 최대한 빨리 끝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정말 위험한 상태라고 느껴져요. 제가 얼마 전에 돈스파이크 영상 만들면서 했던 말이 있죠. 세상에서 가장 공황 많이 볼 수 있는 곳이 엔터테인먼트라고 말이죠. 생리가 오면 아이들이 아, 이번 달 내가 많이 먹어서 왔나? 이런 생각을 한다고 말이죠. 당연히 와야 되는 거고 영양실조 상태라서 오지 않는 건데 안 오는 게 당연한 거다. 오지 않아야 내가 이번 달 몸 관리를 잘한 거다. 이렇게 느끼는 아이돌도 많은 곳이 엔터테인먼트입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본인이 폭식을 한다라는 건 말이죠. 그냥 일반인들이 느끼는 아, 오늘 내가 많이 먹었네, 아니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오늘 폭식을 했어 라는 그 죄책감과 엄청나게 다른 용량의 스트레스와 죄의식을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거식증이 아니라 폭식증이 왔다. 이거는 감당할 수 없는 스트레스 속에 놓여져 있다라는 이야기로 보여요. 참 마음이 아픈 일인데 이 상황을 단박에 헤쳐나갈 방법은 딱히 보이지가 않는 상태고 츄의 싸움은 너무나 멀고도 험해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영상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